시니어가 좋아하는 토란탕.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특히 좋아하시는 따뜻한 보양식, 토란탕을 만들어 볼게요. 부드럽고 소화도 잘 돼서 위가 약한 분들께 정말 좋아요. 오늘의 재료. 준비할 재료입니다. 토란 열 개 정도, 소고기 양지 이백 지, 대파 일 대, 마늘 일 큰술, 국간장 이 큰술, 소금 약간, 후추 약간, 참기름 일 큰술, 물 일 점 오 리터 준비해주세요. 토란 껍질 벗기며 미끄러워요. 조심하세요. 고기, 대파, 양념 그릇에 담기. 토란 손질 and 데치기. 토란은 껍질을 벗기면 미끄러워요. 손에 약간의 소금이나 식초를 묻히면 벗기기 쉽습니다. 껍질을 벗긴 토란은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아린 맛을 빼주세요. 데친 뒤 찬물에 헹궈서 준비합니다. Tip! 데치면 미끄럽지 않고 부드러운 식감 UP. 소고기 육수 내기. 냄비에 소고기 양지와 물을 넣고 끓여줍니다. 거품이 올라오면 걷어내고 대파와 마늘을 넣고 약불에서 삼십 분 정도 푹 끓여주세요. 고기 건져내고 한입 크기로 찢어둡니다. 국물은 진하게, 고기는 부드럽게. 본격 토란탕 끓이기. 육수에 토란을 넣고 십 분 정도 끓여주세요. 그 다음 찢어둔 고기를 넣고 국간장 이 큰술, 소금, 후추로 간을 맞춥니다. 마지막에 참기름 한 큰술 넣으면 고소함이 살아납니다. 완성 and 건강 효능 소개. 와, 정말 부드럽고 구수하죠? 토란에는 섬유질이 많아 변비 예방에 좋고 칼륨이 풍부해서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무겁지 않아서 시니어분들이 드시기 딱 좋아요. 오늘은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토란탕으로 건강 챙겨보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건강한 식탁 함께해요. 시니어 건강 레시피 구독 and 좋아요 부탁드려요.